와, 출수량이 죽이죠. 안녕하세요. 꼬부기를 키우고 있는 진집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여과기 중에 가성비 최강인 여과기를 구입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장으로 이번에 이사를 가서 기존에 썼던 AEX450과 함께 메인으로 쓸 좀 더 큰 여과기를 알아보고 있었는데요. 구입한 제품이 아주 가성비가 훌륭합니다. 이름하여 아마존 UV 외부여과기 HW304B입니다. CF30이 8만원에 팔 때 가성비가 최강이었는데 단종 모델이라 일단 제품을 구입할 수가 없고 제품 가격이 13만원 정도로 올라서 메리트가 많이 없어졌는데 오랜만에 발견한 가성비 최강 여과기입니다. 가격은 10만원에서 13만원 정도로 판매하는 곳마다 조금씩 가격이 다른데요. 거북이 수조 3대장 외부 여과기라고 불리는 QQ1500, EF1300, AEX450보다 저렴하거나 비슷한 가격입니다. 하지만 스펙은 그것보다 상위 버전이라는 게 핵심입니다. 스펙을 보면 여과제 통이 총 4개로 여과제 8리터까지 가능하고요. 최대 유량은 2000, 전력은 56W입니다. 죽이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 비슷한 가격대이자 많이 쓰시는 EF1300이 22.4W 전력으로 여과제로 5에서 6리터 들어간다는 걸 생각하면 엄청납니다. QQ1500은 15W 전력이니까 3배 이상 차이가 나는 수준이에요. 제가 1년 정도 쓰고 있는 AEX450도 32W에 출수량 1500, 여과제 용량이 5리터 정도니까 QQ1500, EF1300, AEX450 여과기 3대장을 압살할 정도의 스펙입니다. 자, 이제 제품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크기가 AEX450과 비교해서 좀 더 큽니다. 설명서대로 4개 통으로 돼 있는데 한 칸에 아마존 미니 외부 여과기에 담겼던 여과제가 다 담깁니다. 기존에 썼던 아마존 미니 외부 여과기에 들어있던 시포락스랑 주문한 네오미디어 5리터를 다 넣었는데도 여과제가 더 들어가서 솜을 한 장 덮었습니다. 여과제 진짜 많이 들어가요. CF50이랑 고토부키 SV12000을 빼면 외부 여과기 중에 가장 크지 않은가 싶고 일단 가격이 정말 저렴해서 가성비가 죽입니다. 다른 제품들이랑 다르게 UVB 빛이 내부에서 발생해서 살균을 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이건 좀 잘 모르겠어요. 뽑아버리고 싶은데 뽑을 수가 없는 게 함정입니다. 한번 제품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설치할 때 좀 짜증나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제품들이 다 커서 입수구 설치하는 걸 그냥 넣으면 에하임 pre-filter를 끼면 길어서 설치가 안 돼요. 초광폭이면 모를까 일반 광폭은 설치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에하임 pre-filter 끼실 거면 좀 작은 거 하나 구입하셔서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도 예전에 QQ1500에 썼던 출수구 이용해서 연결했습니다. 나머지는 다 다른 여과기랑 비슷한데 특이한 게 입수구랑 출수구 연결하는 부분이 요렇게 일체형으로 돼 있어서 통으로 끼는 구조입니다. 자, 이제 연결을 다 했고요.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에어는 CF30이랑 EF1300과 비슷하게 펌프를 눌러서 빼는 구조인데 누르는 게 좀 더 커서 조금 더 편하다고 보시면 돼요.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와, 출수량이 죽이죠. 옆에 있는 AEX450보다 출수량이 훨씬 세요. 역시 50W랑 30W 전력의 차이가 이 정도 나는 것 같은데 가격대에 비교하면 가성비가 진짜 죽여요. 그냥 사장에 살고 있는 거북이들이 조금 더 깨끗한 환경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